부산 경남 일대 부티크 호텔을 선보이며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베스트루이스해밀턴 디자인 그룹이 이십사 일 오전 부산 기장군 연화리 동부산 관광단지의 오 호점 호텔 착공과 동시에 오션테라스 홍보관을 오픈하고 동부산 시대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이날 착공식과 함께 열린 홍보관 오픈 행사는 신호경 베스트루이스해밀턴 호텔 회장, 홍보대사인 가수 브라이언과 홍보모델 신한희, 조정훈 정우 대표, 문선배 신화건설 회장, 조성태 해운대CC 회장, 진문태 익수종합건설 회장, 서용태 삼일회계 상무, 강종훈 부산은행 상무 등 인사와 지역주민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특히 티비엔 부산교통방송의 김지현, 오대웅 아나운서의 사회로 진행된 행사에서는 본 행사에 앞서 배우 정준호, 트로트 가수 진성, 혼성그룹 코요테가 축하 영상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미스코리아 인천 경기지역 출전자들의 포토타임과 다문화 가수 헤라와 가수 안계범의 공연이 행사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트로트 여왕 김연자가 신곡 블링블링과 트로트 메들리 등 특별 공연을 펼치면서 행사의 열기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신호경 회장은 이날 오 호점인 동부산점의 새로운 사업에 앞서 홍보관 오픈을 통해 분양사업의 첫 발자국을 내미는 뜻깊은 행사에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이 오션 테라스를 저희가 전국에 분양할 예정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희 앞으로 하이엔드 스타일의 오션 테라스를 많이 밀어주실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 회장은 앞으로 세계적인 브랜드 호텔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저희 실물하우스를 분양할 예정입니다. 나중에 김연자 씨.
이날 롤스로이스 모터스 부산에서 마련한 차량 홍보 부스와 루이스 해밀턴 오션 테라스 홍보관에도 많은 사람들이 몰리며 행사는 성황을 이뤘습니다. 루이스 해밀턴 오션 테라스에는 사십 평형대의 오피스텔 서른여섯 가구와 칠백오십여 평의 브런치 카페가 입점할 예정입니다. 오피스텔은 하이엔드 스타일의 골프텔 형식을 갖춰 일반 분양과의 차별화를 두고 있으며 육십오 인치 티비, 파우더룸, 빌트인 가구, 소파, 침대 등 모든 것이 포함된 full furniture house로 말 그대로 몸만 들어가면 되는 현실적인 레지던스의 모습을 갖추고 있어 방문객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루이스 해밀턴 오션 테라스 관계자는 동부산 오 호점과 오션 테라스는 인근의 롯데아울렛, 이케아, 테마파크 등이 입점하면서 주변 교통과 다양한 인프라가 구축돼 있고 인근에 주거시설이 없어 이 지역 부지가 주목을 받고 있는 만큼 분양 또는 투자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베스트루이스해밀턴 호텔 그 오 호점 동부산점을 저희가 착공식을 오늘 가졌습니다. 그리고 베스트루이스해밀턴 오션 테라스도 오늘 홍보관을 오픈해서 여러분들에게 하이엔드 스타일의 고급 럭셔리 스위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관객들과 방문객들 많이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하이엔드 스타일의 베스트루이스 해밀턴을 앞으로 많이 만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 동부산 관광단지에서 가장 가까운 주거시설이며 일반적인 주거시설이 아닌 루이스 해밀턴의 호텔 브랜드다운 호텔의 스위트룸을 품은 주거시설로 주거, 휴식 모두를 잡은 새로운 시도의 분양 형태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오늘 홍보관 오픈식과 함께 베스트루이스해밀턴 호텔과 바로 에스비씨는 부산 지역 업체 간 상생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지역 봉사활동, 공동마케팅 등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